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화학생물학연구원에서 30년 넘게 환경 독성학을 연구해온 한석진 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딱딱한 과학 강의가 아니라 제 연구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된 놀라운 경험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그리고 나쁜 습관을 멀리하면 건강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몸이 약해지며 쉽게 피로를 느끼고 심지어 원인 모를 질병에 시달리는 걸까요? 저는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집이 매일 조금씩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고 있는 곳일지도 모른다고 의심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제가 그 사실을 깨달은 건 작년 가을 어느 날 한 통의 뜻밖의 전화 때문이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20년 넘게 저와 함께 연구해온 가까운 동료 유미경 박사였습니다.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무언가 심각한 일을 겪은 것처럼 떨리고 다급했습니다. 교수님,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계세요. 그런데 검사 결과가 너무 이상해요. 유미경은 말을 잇지 못하고 울먹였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이순자 76세 여사님은 강원도에서 홀로 생활하시는 단정하고 검소한 분이셨습니다. 직접 가꾼 유기농 채소를 드시고 병에 든 샘물을 마시며 담배나 술은 전혀 하지 않으셨고 매일 언덕을 산책하는 것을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호흡곤란을 겪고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집 안에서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들은 서둘러 원주에 있는 큰 병원으로 모셨습니다. 여러 검사 끝에 의사들은 그녀의 혈액에서 납, 알루미늄, 그리고 일부 알 수 없는 화학물질의 농도가 정상치의 8에 10배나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정도 수치는 보통 유해한 산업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유미경도 이해할 수 없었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맑은 환경에서 깨끗하게 먹고 마시며 나쁜 습관이 전혀 없는 사람이 어떻게 몸속에 그렇게 엄청난 양의 독성 물질을 지니고 있을까요? 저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유미경 박사와 함께 강원도 산골에 있는 이 여사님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작은 집은 소나무 숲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고 깨끗하고 깔끔했으며 특별히 이상한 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거실의 공기질을 측정하기 위해 특수 장비를 사용했을 때 그 결과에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집안의 유해 휘발성 물질 농도가 서울에서 대기 오염이 가장 심한 날의 평균치보다 3배나 높았던 것입니다.
공장이나 차량 매연도 없는 조용한 시골집의 공기 중 독성 물질 수치가 도시보다 높다고요? 제가 혼란스러워하는 동안 이 여사님은 힘없는 목소리로 의자에 앉아 저를 놀라게 하는 한마디를 하셨습니다. 요즘은 집안에 잠시만 있어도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해서 숨을 못 쉬겠어요. 마당에 나가야만 좀 편해져요. 그 말씀을 듣자마자 저는 직감했습니다. 범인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이 집 안에 있다는 것을요. 우리는 이 여사님의 작은 집 구석구석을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겉보기에는 모든 것이 깔끔하고 깨끗했으며 곰팡이나 화학물질 누출의 흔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물건 하나하나를 자세히 검사하자 충격적인 진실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채소를 썰던 고무도마는 무해해 보였지만 검사 결과 납과 카드뮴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 두 중금속은 장기간 체내에 축적되면 신경과 신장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거의 10년 동안 계속 사용하셨다는 코팅 프라이팬은 코팅이 벗겨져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세계보건기구 WHO가 1군 발암물질로 경고한 퍼플루오로 옥타노익산 PFOA 방출되고 있었습니다. 이 여사님이 차를 마시고 TV를 보시던 거실의 비닐 재질 바닥재는 내분비 교란물질로 간, 신장, 그리고 생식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프탈레이트를 지속적으로 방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와 유미경 박사를 가장 충격에 빠뜨린 것은 이 여사님이 호흡기 건강을 위해 매일 사용하시던 침실의 가습기였습니다. 물통을 분리하여 검사했을 때 내부에 두꺼운 세균막이 들러붙어 있었고 현미경으로 보니 물속에 수많은 미세 플라스틱 입자들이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건강을 좋게 하려고 사용한 기기가 오히려 매일 밤 사용자를 중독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미경은 결과를 보고 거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결국 저는 어머니가 이 모든 독극물 속에서 수년간 살고 계신다는 것을 전혀 몰랐던 거군요. 슬프게도 그 대답은 그렇다였습니다. 하지만 더 슬픈 사실은 이 여사님의 사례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이순자 여사님 댁에서 발견한 것들을 보고 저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 연구자로서의 직감은 이 사례가 특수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가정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문제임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지만 결단력 있는 설문조사를 시작했습니다. 3개월 동안 저는 제 팀과 함께 부산, 광주 같은 대도시부터 전라, 경기 지역의 조용한 시골 마을에 이르기까지 100가구를 직접 방문하여 조사했습니다. 결과는 저를 몸서리치게 했습니다. 100가구 중 98가구에서 안전기준치를 초과하는 유해 휘발성 물질 농도가 검출되었습니다.
특히 주방, 거실, 침실처럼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공간에서 그 수치가 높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저를 괴롭혔던 사례는 인천에 사는 두 아이의 엄마인 서연주 43씨였습니다. 3년 동안 그녀는 원인 모를 피로감, 만성 두통, 불면증, 소화불량에 시달렸습니다. 여러 크고 작은 병원을 찾았지만 모든 검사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녀의 집을 조사했을 때 비로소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주방에서 아이들 방에 이르기까지 집안 생활 공간에는 15가지가 넘는 독성 물질들이 존재했습니다. 주방에서만 발견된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열 시 비스페놀 A를 방출하는 플라스틱 식품 용기, 코팅이 벗겨져 장기간 사용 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포름알데히드를 방출하는 멜라민 그릇, 표면의 연마제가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저가형 스테인리스 냄비, 화장실 변기보다 10배나 많은 세균을 품고 있었지만 서연주 씨가 매일 설거지할 때 쓰던 낡은 수세미. 제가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설명하자 서연주 씨는 말없이 앉아있다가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럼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매일 제 아이들을 독극물에 노출시키고 있었던 건가요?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 아이의 아빠로서 저 또한 목이 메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아직 바꿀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해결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서연주 씨와 같은 가정이 보이지 않는 독성물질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말입니다. 조사를 마치고 돌아온 저는 며칠 밤을 고민했습니다. 이순자 여사님이나 서연주 씨, 그리고 수백만 명의 다른 가정들이 독성 물질 속에서 모른 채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 모든 가구와 물건을 버리라고 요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훨씬 더 심각해질 것입니다. 수많은 실험 끝에 저와 제 연구팀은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천연 해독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에는 한국 주방에서 매우 익숙한 세 가지 재료만 필요합니다. 1. 마늘. 중금속에 맞서는 조용한 병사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납이나 카드뮴 같은 중금속을 혈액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생마늘을 먹으면 위에 자극을 주고 익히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마늘을 하룻밤 동안 찬물에 담가둔 후 다음날 아침 공복에 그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알리신을 최대한 추출하면서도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2. 녹차. 강력한 항산화 및 간해독제. 녹차를 많이 마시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과 시간에 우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차는 80도의 뜨거운 물에 5분간 우려야 합니다. 그 후 찻잎을 숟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면 독소를 중화하고 간의 해독을 돕는 활성 성분인 카테킨이 최대한 추출됩니다.
3. 해조류. 독소를 흡수하는 갑옷. 해조류에는 알긴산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독성 물질에 달라붙어 소화계를 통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건조 해조류 10g을 30분 동안 물에 불린 후 소량의 깨끗한 물과 함께 믹서기에 갈아 해조류 물을 만드세요. 이렇게 하면 간 해독과 독소 배출에 효과적인 음료가 만들어집니다. 제조 비율 마늘, 우린물 100ml, 진한 녹차 50ml, 해조류물 50ml. 이 세 가지를 섞어 200ml의 종합 해독 음료를 만들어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십니다. 기대 이상의 결과. 저희는 이순자 여사님과 서연주 씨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그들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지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3일 후 이 여사님께서는 놀라움에 찬 목소리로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한 박사님, 제가 밤부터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잤어요. 이렇게 깊이 잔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니 머리도 맑아졌고요. 일주일 후 다시 혈액 검사를 했습니다. 중금속 농도가 거의 30%나 감소했고 환경 호르몬 수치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후 그녀의 건강은 회복되어 더 이상 호흡 보조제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피부도 생기를 되찾았고 무기력함이나 두통도 사라졌습니다. 서연주 씨의 경우 2주 만에 불면증, 피로감, 소화불량 증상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알람 없이도 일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아이들도 더 온순해지고 짜증을 덜 부리게 되었습니다. 저를 가장 감동시킨 것은 그들의 회복뿐만 아니라 그들의 눈빛이었습니다. 희망과 믿음으로 가득 찬 눈빛. 그들은 더 이상 독소 앞에서 무력한 피해자가 아니라 스스로 건강을 되찾은 주인이 되었습니다. 몸을 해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일 독성이 있는 환경에서 숨 쉬고 생활한다면 그 노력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따라서 몸을 해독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 아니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가장 익숙한 공간인 집부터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1. 주방. 독소가 가장 많이 숨어 있는 곳. 주방은 요리하는 공간일 뿐만 아니라 가장 많은 독성 물질이 발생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이 그렇습니다. 플라스틱 용기. 용기 바닥에 재활용 마크를 확인하세요. 삼각형 안에 3, 6, 7이 적혀 있다면 즉시 버리세요. 이 종류의 플라스틱은 열이나 산성 물질을 만났을 때 환경 호르몬을 방출합니다. 가장 좋은 선택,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를 사용하세요. 코팅 프라이팬, 비싼 제품이라도 12개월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팅이 벗겨지면 PFOA와 알루미늄이 음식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스테인리스나 세라믹 냄비와 프라이팬으로 바꾸세요. 새 스테인리스 냄비. 새 냄비를 처음 사용할 때는 식용유를 묻힌 키친타월로 표면을 닦아보세요.
검은 가루가 묻어나온다면 연마제가 남아있는 것이니 사용 전 깨끗하게 닦아내야 합니다. 수세미, 화장실 변기보다 1000배나 많은 수천 마리의 박테리아가 서식하는 곳입니다. 매주 한 번 수세미에 물을 적셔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려 살균하세요. 한 달에 한 번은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거실. 인공적인 향기에 속지 마세요. 플라스틱 재질, 특히 PVC로 된 바닥재는 내분비 교란 물질인 프탈레이트를 방출합니다. 천연 섬유 매트, 대나무 돗자리로 바꾸거나 매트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새 소파, 새 가구, 새로 설치한 비닐 바닥재에서는 1급 발암물질인 포름알데히드가 방출됩니다. 해결책, bake out, bake out를 실시하세요. 문을 닫고 난방이나 에어컨을 높게 틀어 3시간 동안 유지한 다음 모든 창문을 열어 환기시킵니다. 이 과정을 3일 연속으로 반복하여 가구 속 유해가스를 내보내세요. 가습기, 수돗물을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수돗물 속 염소와 화학물질이 기화되어 폐로 직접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수된 물이나 여과된 물만 사용하고 물통은 매주 식초로 세척하세요. 3. 침실. 가장 깨끗해야 하지만 종종 간과되는 곳. 침실에 전자기기를 두지 마세요. 스마트폰, 노트북, 공기청정기 등은 약한 전자파를 방출하는데 이것이 장기간 축적되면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모든 기기를 끄고 침대 머리맡에서 최소 2m 이상 떨어뜨려 두세요. 침구, 합성 섬유로 된 이불과 베개는 주름 방지제, 화학향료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유기농면, 리넨, 대나무 섬유로 만든 침구를 사용하세요. 공기청정기, 에어컨, 정수기, 습한 환경에서는 세균이 매우 빠르게 번식하므로 제조사 권장 시기보다 필터를 더 일찍 교체하세요. 4. 작지만 큰 효과를 내는 팁. 안전하다고 표시된 플라스틱 컵이라도 뜨거운 물을 마시지 마세요. 유리나 스테인리스 컵을 사용하세요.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울 때 랩을 사용하지 마세요. 유리나 세라믹 뚜껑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 옷은 특히 어두운 색상의 경우 최소 3번 이상 세탁한 후 입으세요. 섬유유연제, 인공방향제, 향초 사용을 자제하세요. 분해하기 어려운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킨답서스, 스파티필룸, 산세베리아 같은 실내 식물을 키우면 어떤 공기청정기보다 효과적으로 공기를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독성 물질과의 싸움은 하루아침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방의 작은 구석부터 시작하여 침실, 거실로 나아간다면 작은 변화들이 모여 건강에 큰 혁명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멋진 점은 당신이 어떤 나이든 상관없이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천연 해독 방법과 생활 환경 개선에 대한 내용을 공유한 후 전국 각지에서 수백 통의 메시지와 전화를 받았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실천하고 그 결과 몸과 가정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가장 먼저 제게 전화를 주신 분 중 한 명은 대구에 사는 최영숙 67세 여사님이셨습니다. 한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20년 넘게 만성기침에 시달렸어요. 매일 밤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이룰 정도였죠. 그런데 박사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한 달 넘게 해독 음료를 마시고 코팅 프라이팬을 바꾸고 플라스틱 매트를 없앴더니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밤새 푹 잤어요. 기침도 더 이상 안 나와요. 정말 기적 같아요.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서울에 사는 38세 직장인 김철수 씨는 종종 집중력이 떨어지고 건망증이 심하며 일할 때 피로감을 느꼈지만 건강검진에서는 별다른 이상이 없었습니다. 호기심에 한번 해봤는데 2주 만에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았어요. 일 처리가 빨라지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오후에 멍한 상태도 사라졌고요. 제가 독소와 너무 오랫동안 함께 살아왔다는 것을 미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사례 중 하나는 전주에 사는 43세 주부 박미영 씨였습니다. 6개월 동안 그녀는 만성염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원인 모를 근육통, 두드러기, 만성 피로에 시달렸고 의사도 명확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마늘, 녹차, 해조류 혼합물을 만들어 마셨어요. 3주 만에 피부가 맑아지고 두드러기도 사라졌어요. 몸이 무겁던 느낌도 없어졌고요. 다시 검사하니 염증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대요. 의사 선생님도 놀라시더라고요. 매일 아침 제가 직접 만든 이 음료가 저를 살려낼 줄은 몰랐어요. 어린아이들에게도 뚜렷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7살 지민이는 전에는 매우 산만하고 공부에 집중하기 어려워했습니다. 아이의 엄마는 방을 깨끗이 정리하고 플라스틱과 인공 향초를 모두 없앤 후 일주일에 한 번씩 아이에게 농도를 묽게 한 해독 음료를 마시게 했다고 합니다. 믿을 수 없게도 아이가 30분 동안이나 앉아서 책을 읽어요. 예전처럼 짜증내거나 쉽게 흥분하지도 않고요. 완전히 다른 아이가 된 것 같아요. 나이 드신 부부의 건강도 되살아났습니다. 60대 중반의 정민호 씨와 김순자 씨 부부는 15년 동안 혈압약과 당뇨약을 복용해왔습니다. 주방용품을 모두 스테인리스로 바꾸고 공기 정화를 하고 해독 음료를 2개월간 마신 후 정기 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의사 선생님께서 저희 부부의 약 복용량을 줄여주셨어요. 모든 건강 수치가 안정적이라고요. 몸이 10년은 젊어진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잊을 수 없는 이야기는 52세 이동훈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IT 업계에 종사하는 그는 10년 동안 만성 알레르기로 고생했습니다. 재채기, 눈 가려움, 콧물 증상이 계절에 상관없이 연중 내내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체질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 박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집을 확인해 보니 침실벽에 곰팡이가 피어 있고 에어컨 필터를 4년 동안 한 번도 안 갈았더라고요. 저는 깨끗이 청소하고 곰팡이를 제거하고 새 필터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족욕을 하고 해독 음료를 꾸준히 마셨습니다. 3주 만에 증상의 80%가 사라졌어요. 10년 동안 어떤 약도 제게 이런 도움을 주지 못했는데 말이죠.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더 이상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지식을 전하는 것은 그들에게 스스로 건강을 되찾을 기회를 주는 것과 같다는 것을요. 그리고 당신의 나이가 얼마든 어디에 살든 형편이 어떻든 상관없습니다. 가장 작은 일부터 시작하면 당신의 몸이 매일 변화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나도 할 수 있을까라고 자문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답은 물론입니다. 이 해독 프로그램은 약이 필요하지 않고 값비싼 장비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방에 있는 마늘 한쪽, 녹차 몇 봉지, 약간의 건조 해조류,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 변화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법이 맞는 것은 아닙니다. 위가 약하거나 마늘 알레르기가 있는 분, 불면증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 혹은 임산부이시라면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필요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자신을 억지로 몰아붙이지 마세요. 건강은 속도 경쟁이 아니라 꾸준함이 중요한 여정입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평소보다 더 피곤하거나 가벼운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낙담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의 몸이 독소를 배출하고 스스로를 재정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몸에 시간을 주세요. 그러면 분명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환경 속 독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결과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오늘의 작은 행동 하나가 미래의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정보를 당신 혼자만 간직하지 말아주세요. 가족, 친구, 자녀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사회는 한 사람의 깨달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함께 깨어날 때 비로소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가족 모두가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라며 오늘부터라도 더 깨끗하고 건강한 삶의 여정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